안녕하세요, 대발입니다. 깨끗한 도로 위를 만들기 위해 안전운전이 모토인 대발이는 얼마 전 가끔 운전에 참맛인 가속을 즐기다가 결국에는 과태료 10만원 처분을 받고야 말았습니다. 지나친 가속은 나의 안전을 비롯한 상대방의 안전까지 위협할 수 있으므로 부디 과속하지 않고 안전운전 하시길 바랍니다.
대발이랑 안전운전은 대발이도 믿고 맡기는 전국 사고대차 전문 타라고 렌트카와 함께 합니다.
분명 고속도로 위에서 과속단속 카메라가 없는 것을 확인하고 주변 교통 흐름을 잘 주시하면서 가속이 아닌 과속을 했었는데 막상 과속단속 고지서를 받고 나서 속이 많이 쓰라렸습니다. 분명 단속 카메라가 없는 것을 확인하고 달렸었는데 놓쳤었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고지서에 단속된 사진을 보니 전면 번호판이 아닌 후면 번호판이 찍힌 것이 이상했습니다. 날짜를 보아하니 대발이가 대전에서 부산으로 고속주행할 때였었습니다. 드라이브 당시 유튜브 라이브를 켜둔 것이 생각이 나서 얼른 해당 영상을 열어보니
해봤거든요. 1차로에 달려오고 있는 말리부가 있어가지고 조금 속력을 올려가지고 2차로에 달리고 있는 저 앞에 있는 차가 추월해서 저도 정속주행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앞불싸, 거기에 글쎄 G70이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말로만 듣던 그 G70. 평화롭게 가속을 즐기던 대발이를 뒤에서 촬영했던 카메라는 암행순찰 차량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증거 자료, 나를 이해시켜줄 영상이 없었더라면 멘붕, 당황, 황당, 어이없음이었겠지만 단속 지역이 고속도로가 아닌 일반 시내도로 규정속도가 20에서 30km 구간에서 보행자 및 위험 요소가 있는지 재차 확인하고 살포시 초과하는 속도로 주행하셨다가 대발이처럼 앞이 아닌 뒤에서 단속되셨다는 분들의 사례도 접하게 되었습니다. 고속도로가 아닌 일반 도로에서 단속되신 분들이 왜 빡치셨냐면 해당 구역이 일반 시내도로가 아닌 어린이 보호구역 및 노인 보호구역이었기 때문에 2배에 가까운 과태료 처분까지 받을 수 있기에 이러한 피해를 보시는 분들이 더 이상 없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사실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욕처먹을 것을 각오하고 대발이와 같은 피해 사례 및 오해가 발생하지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암행순찰 차량 대부분은 성능이 우수한 현대차 G70 모델입니다. 여러가지 다양한 색상으로 활약 중이며 고속도로 위에서 내가 암행순찰차요 라고 티나지 않게 이렇게 경광등을 켜지 않고 달리고 있습니다. 일반 시내도로에서 경광등을 켜고 경찰청으로 복귀 중이던 G70 암행순찰차를 몇 번 목격했습니다. 필요하시면 초보운전연구소 네이버 카페를 통해 대전, 충청 지역에서 활약하는 G70 세대분 색상 및 번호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암행 순찰 차량으로 G70 이외에도 또 다른 차량들을 사용 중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직접 경찰청 지하 주차장 가셔서 확인해 보신 것이 아니라면 고속도로든 일반 시내도로든 G70만이라도 조심하시고요. 단속이 되지 않는 가장 큰 꿀팁은 바로 법규를 잘 지키는 것이겠죠. 여러분들의 안전과 정신건강을 위해 지켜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주머니와 안전에 <laughs> 정신건강에 도움이 되었다면 그냥 보지 말고 오랜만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다. 좋아요.